여러분 hi! 이제 여름이라 진짜 다이어트 시작입니다. 헬스장 와서 일단 하체 부셔주고, 저는 헬스장 오면 항상 하체 위주의 근력 운동을 해요. 마무리 유산소로 사이클도 타줬어요. 30분 유산소 클리어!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다. 오자마자 주문해놓은 닭가슴살 세팅해주고 요리 시작! 살짝 뜯어서 전자레인지에 딱 1분만 돌리면 끝! 먹기 좋게 쓱 썰어주고, 육즙이 남아있어서 완전 촉촉하더라고. 이렇게 부드러운 닭가슴살이 어딨어. 나는 냉장고에 언제 샀는지 모르는 야채 같이 볶아서 먹어줬어. 예쁜 그릇에 예쁜 플레이팅이면 맛이 2배 플러스라고. 다이어트 첫날부터 치킨이 너무 땡기는 거 실화야? <laughs> 나 최소 칼질 장인. 라이스페이퍼랑 이 미트리 닭가슴살로 치킨을 만들어줄 거야. 다이어트 치킨. 스파이시 맛은 은은하게 매콤함이 돌아서 진짜 맛있더라. 나는 저당 케요네즈하고 스리라차 같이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 <laughs> 맥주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참았다고. 이건 버터 갈릭 맛인데 뭔가 갈릭 볶음밥이 먹고 싶어서 눈 뜨자마자 주방으로 가가지고 또 1분 돌려주니까 닭가슴살 완성! 냉장고에 돌아다니는 양배추에 다진 마늘에 식은 밥 넣고 그냥 같이 볶아줬거든. 어떤데 내 에그 갈릭 볶음밥. 여기에 미트리 버터 갈릭 닭가슴살 토핑 올려주면 미슐랭 3스타 안 부러워요. 운동 갔다 왔더니 배가 너무 고파. 이것도 살짝 뜯어서 전자레인지 1분 바로 돌려줄게요. 여러분, 솔직히 운동 다녀와서 힘도 없는데 도마에 칼질하고 불 쓰고 조리하는 거 우리에게 사치잖아요? <laughs> 가위로 먹기 좋게 잘라주고 역시 편한 게 최고시다. 운동 다녀와서 요리할 힘이 어디 있어요. 전자레인지 1분 조리로 편하게 다이어트 하자고요. 노른자는 옆 친구에게 양보해주고 맛있고 편한 다이어트 다 같이 함께해요. 네 가지 맛 중에 제 one pick은 black pepper 1등 하실게요.